안녕하세요. 1주 2차시 한류와 언어 영상 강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과목이 이제 뭐 물론 여러분들이 강의 계획서나 뭐 강의 목표 이런 것을 다 봤지만 이 강의에서 무엇을 배우느냐라는 것을 이제 확인하려면 한류와 언어에서 한류가 무엇이고 또 언어가 무엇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적 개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뭐 한류라는 말은 뭐 지금도 뭐 올해 뭐 워낙에 기생충이나 또 BTS 등등 때문에 새롭게 더욱더 뭐 늘 하는 말이지만 어떻게 학문적으로 뭐 혹은 어떤 정의적 개념이라고 하죠. 네, 명제적 정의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하지만 아직 이 한류라고 하는 것은 진행 중의 문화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른 의미의 정의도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뭐랄까요, 백과사전적 정의가 기존의 최근이 아닌 기존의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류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정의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 이제 첫 번째 PPT 자료를 보면 그 한류의 정의 1 하고 나와 있습니다. 네, PPT 자료가 이렇게 글자가 많으니까 너무 싫죠. <laughs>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우리가 이 과목이 어떤 그 뭐랄까요, 그 교과서라고 할까요? 교재를 선정하기가 쉬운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관련되는 뭐 좀 뭐랄까 대중적인 책들은 많지만 그걸 여러분들한테 뭐 사라 이렇게 할 만큼 그럴 만한 책을 권할 만한 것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PPT 자료는 사실 시각 자료이기 때문에 글자가 많으면 여러분들이 좀 피곤한데 상대적으로 이제 그 이런 PPT를 제공하게 돼서 미안하지만 교재가 따로 없기 때문에 좀 살펴봐야 한다는 거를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류의 정의 이제 첫 번째, 두 번째가 있는데 지금 이 페이지에는 한류의 정의 1 하고 나와 있어요. 한류가 도대체 뭐냐? 누가 한류라는 말을 사용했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 살펴보는 거죠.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사실 선생님만 하더라도 뭐랄까요? 나중에 이제 뭐랄까 그 요즘 대중문화가 새롭게 이제 인정받고 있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제 뭐 강의 계획서도 보면 대중예술과 순수예술에 대한 얘기를 할 기회가 조금 있게 될 텐데 일단 잠깐 차치하도록 하고, 일단 한류는 그 1996년 한국의 텔레비전 드라마가 이제 중국에 수출되고 2년 뒤에 이제 가요 쪽으로 확대가 되면서 중국에서 한국 대중문화의 열풍, 그러니까 원래 한류 열풍이라고 해요. Korean Wave Fever. 네, 열풍이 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류는 빨간 글씨로 되어 있죠. 1990년대 말부터 중국에서 일고 있는 이러한 한국 대중문화의 열기를 표현하기 위해 2000년 2월 중국 언론이 붙인 용어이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음 페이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지만 대만에서 처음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견해도 있어요. 네, 이게 사실은 누가 언제부터 사용했는지 모르고 이제 언론에 등장하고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던 건데, 이후 한국 대중문화 열풍은 중국뿐 아니라 타이완, 대만, 홍콩, 베트남, 타이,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이제 동아시아는 물론 동남아시아까지 이제 전역으로 확대되면서 이제 이 개념이 이제 정립되게 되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날의 한류는 사실은 이제 기생충이나 BTS 같은 한류는 뭐 포스트 한류다, 뭐 신한류다, 뭐 등등, 그것도 이제 나중에 조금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드라마나 가요, 영화 등 대중문화뿐 아니라 그것과 동반돼서 우리가 드라마를 본다든지 아니면 BTS가 어떤 영상을 풀었는데 거기서 뭘 먹고 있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그 기생충의 짜파구리 같이 그러면은 그 영화나 드라마나 또 노래를 좋아하다 보면 나도 궁금하니까 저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뭐 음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그런 현상이 등장했고, 이런 포괄적인 의미를 모두 한류라고 정의한다. 네, 이게 첫 번째 정의입니다. 첫 번째 정의예요. 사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난리죠. 뭐 코리안 웨이브, 한국의 그 파도, 어떤 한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적인 파도니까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 검체 테스트를 하고 이런 어떤 뭐 드라이브 스루라든지 이런 것들 뭐 아니면 알리미 앱이라든지 또 그 확진자의 동선 같은 것을 우리의 인프라를 이용해서 소개하는 것, 이런 것들도 한류죠. 네, 한류죠. 초기의 개념은 드라마라든지 노래라든지 이런 것에 국한되었다면 뭐 그런 것들도 한류가 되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이라든지 이런 포괄적인 의미도 2020년에는 한류라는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정의적 개념도 여러분들이 학문을 공부해보면 넓은 의미의 뭐 A라는 개념을 넓은 의미로 정의하느냐, 아니면 좁은 의미로 정의하느냐, 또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정의하느냐, 네, 여러 가지 정의의 방식이 있겠지만 아직 이 특히 대중문화죠. 한류라고 하는 이런 뭐 어떤 분야라고 할까요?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학문적 정립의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의를 내려보는 것도 여러분과 내가 나중에 이제 그 강의실에서 만났을 때 토론의 거리가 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를 한류라고 할 것이냐. 네, 그런 기회가 있겠죠. 요즘 보니까 우리 곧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한류의 정의가 나와 있어요. 이제 한류의 정의에서 보면 앞에는 1996년이라고 했는데 1997년이라는 그런 정의가 보이더라고요. 1997년부터 문화 수출을 목표로 하는 정부의 정책을 배경으로 하여. 네. 사실 서구에서 굉장히 그 어떤 K-팝이라든지 K-드라마 뭐 이런 K-무비에 대해서 좋지 않게, 특히 K-팝 문화에 대해서 예, 팩토리다. 공장에서 만들어서 찍어져 나온 인형이다. 뭐 이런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배경이 뭐냐면 문화 수출을 목표로 하는 정부의 정책을 배경으로 했다. 그럼 없는 얘기냐? 그렇지는 않고요. 있는 얘기이기는 해요. 있는 얘기이기는 해서 1988년에 여러분들이 태어나기도 전입니다만은 올림픽을 치르게 됩니다. 올림픽을 치르게 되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뭐랄까 훨씬 더 탄탄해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뭘 알게 되냐면요. 뭘 알게 되냐면 1994년에 그 주라기 공원이라고 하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할리우드 미국 영화가 있죠. 근데 이 주라기 공원의 1년 수익이 자동차 150만 대를 수출하는데 맞먹는다는 것을 우리나라도 알게 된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사실 먹고 살게 되니까 문화라고 하는 건요, 먹고 살게 돼야만 이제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도 드라마나 가요나 이런 역량들이 이제 좋아지기 시작한 것이 우리 가요, 우리 영화, 우리 드라마 이런 것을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한 것이 이제 90년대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요새 탑골 공원, 이제 선생님이 보기엔 다 어린 시대의 90년대 뭐 스타들인데 나랑 비교하면 애기들인데 여러분들이 보면 이제 탑골공원이라고 탑골이라고까지 말을 하는데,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H.O.T라든지 SES라든지 이런 이제 그 이전과는 좀 다른, 네, 여기에 누가 있냐면 바로 여러분들 영화의 신신애라든지 혹시 어디서 들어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SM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라는 그런 개념이 사실 7, 80년대 제대로 있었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드디어 문화가 갖고 있는 힘, 문화가 갖고 있는 힘, 김구 선생이 늘 이야기했던 김구 선생의 나의 소원이었던 문화의 힘을 가진 강대한 나라. 네, 여기에는 경제력과, 우리 수업이 뭐 경제학 수업은 아니니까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지는 않겠지만 경제적인 뒷받침이 없으면 문화가 클 수가 없거든요. 문화가 클 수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경제적 뒷받침에 근거한 이제 문화 강국으로의 발돋움을 해야겠다. 야, 이거 자동차 150만 대 만드는 거 얼마나 어려운데, 영화 한 편이, 사실 영화 한 편 잘 만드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이지만 이제 사실 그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제조업이나 물론 아무리 첨단 제조업이라 하더라도 노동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깜짝 놀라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정부의 차원에서 문화산업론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문화산업론이라는 걸 얘기하면서 어떻게 되느냐, 드디어 이제 90년대를 넘어가면서 이제 월드컵을 치르고 이러면서 한국의 위상이 더욱더, 오, 야, 특히 여러분들 유럽은 어떠냐면요. 아시아권에서는 그래도 무슨 뭐 대만, 싱가포르, 홍콩, 한국에서 뭐 네 마리 뭐 승천하는 용인이 경제 발전에 근거해서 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유럽에서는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엄청 못 사는 한국 전쟁을 치르는 분단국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런 나라가 축구도 잘 못하는데 짱짱한 일본하고 같이 월드컵을 개최, 이러면서 사실은 굉장히 달리 보게 된 거죠. 올림픽이든 월드컵이든 스포츠도 일종의 뭐 문체부에서, 문화체육부에서 관리하니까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이러면서 이제 달라졌는데, 그때부터 한국의 영화와 텔레비전 드라마가 일단 우리 이제 이웃 국가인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에서 방송이 되고 한국의 연예인이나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해서 인기가 뭐 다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그 어떻게 될까요? 뭐 96, 97, 98. 그러니까 뭐 2000년이 너무 어리니까 사실 그때의 한류의 초기 시작을 거의 기억을 못할 텐데 이제 선생님은 이제 봤었죠. 네. 그래서 일단 이러한 현상을 한류 정의 2에서는 이제 뭐 96년, 97년 이런 연도도 뭐 미묘한 차이지만 타이완, 대만의 언론이 Korean Wave Fever, 한류 열풍이다. 이렇게 해서 이 용어가 중화권으로 더 일본까지도 더 널리 사용되게 되면서 한국에 사실은 역수입된 거예요. 우리가 붙인 게 아니에요. 아, 한류다 해서 우리가 붙인 것이 아니라 남이 붙인 것을 우리가 역수입해서 막 감동받은 거죠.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laughs> 나라가 소득 뭐 2만 불 이런 나라였지만 선생님은 초등학교 6학년 때 100억 불 수출했다고, 100억 달러 수출했다고 전국의 초등학생들이 일기, 도덕일기를 쓰게 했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와, 뭔 이런 일이 있느냐, 뭐 이렇게 되었었어요. 특히 이 용어가 확대된 대표적 사례가 NHK에서 방영된 바로 욘사마 배용준의 겨울연가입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것인데, 일본 문화가 상대적으로 아시아 문화를 대표하고 뭐 BTS 이전에 그 일본의 가수들이 뭐 빌보드 차트에 올라간 일도 있고요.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영화만 하더라도 아카데미 감독상 작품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라쇼몽이라고 해서 구로사와 아키라라고 하는 아주 전설적인 일본의 그 영화 감독이 있어요. 그래서 상은 못 받았지만 굉장히 대작이고 그 사람의 영화의 어떤 viewpoint, 관점에서 다루는 그 영화에 대한 얘기는 사실 그런 전공자인 아닌 선생님도 이렇게 알고 있을 만큼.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뭐 J-팝을 비롯해서 그 뭐 J-movie, 뭐 J-드라마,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제 한일 관계 때문에 외색이라고 하여 크게 이제 그 호응을 하거나 뭐 보거나 그런 것을 이제 금지를 했었죠. 금지를 했지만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여러 가지 그 오락 프로 뭐 이런 것들을 일본 거를 카피한, 뭐 미국뿐 아니라 일본 것을 카피해서 그대로 써서 욕을 먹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일본 사람들이 우리 드라마에 열광을 하는 거죠. 한국 사람들은 식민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엄청난 피해의식이 있어요. 피해의식이 있을 수밖에 없죠. 우리가 이 지경이 된 게 아무리 아무리 양보해도 누구 탓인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쟤들이 우리 거를 이렇게 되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뭐 드디어 그야말로 뭐 최지우나 배용준이라고 하는 거의 1세대 한류 스타가 등장했고, 여러분은 못 봤지만 뭐 공항에서 지금의 BTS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그런 환영을 받기도 했습니다. 중국 이외에도 이제 일본뿐 아니라 이렇게 한국 연예인은 최고의 대우를 받게 되고, 특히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남이섬 지금도 가보면 외국 관광객이 굉장히 많죠. 거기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네, 관광 명소가 되고 한일 교류회까지 굉장히 한일 관계는 항상 줄타기를 하는 관계잖아요. 가슴 아프지만 인종적으로도 <laughs> 제일 가깝고 문화적으로도 제일 가까운데 지금의 코로나 사태만 봐도 그렇습니다. 네, 또 한중일의 관계가 이웃나라끼리는 항상 미묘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독일 사람, 폴란드 사람 서로 미워하고 프랑스, 독일 사람 서로 미워하고, 네, 마찬가지인데, 네.
네, 이러한 그 한류의 확대로 이제 사실은 그 이전에 아시아 문화를 대표했던, 사실 80년대는 홍콩 문화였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성룡이라든지, 글쎄요, 여러분들이 성룡은 아는지 모르겠지만 홍콩 영화 대단했습니다. 아, 장국영은 알겠네요. 장국영이라든지 주윤발이라든지 뭐 어마어마했어요. 네. 홍콩 영화는 할리우드에도 크게 영향을 줬고, 뭐 재키 찬, 뭐 할리우드 영화에도 많이 나왔고요. 사실 이제 80년대는 주로 이제 홍콩의 그 어떤 아무래도 서구의 문물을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그런 뭐 일종의 도시 국가죠. 네, 그때는 영국에서 이제 <clears throat> 뭐랄까 분리된 상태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일본 문화, 당연한 것이죠. 중국은 사실 이제 뭐 고대 문명의 발상지이고, 뭐 우리가 결코 뭐 마음에 들거는 들지 않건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배경을 갖고 있지만, 공산화와 경제개발 때문에 80년대, 90년대는 지금도 아직은 문화적인 현대 사회의 21세기적인 드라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아직은 준비 단계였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앞선, 선생님이 1차시 강의에서도 말을 했지만 문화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정직하거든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그 대중의 선호라고 하는 것이야말로 굉장히 정직한 것인데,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대체제로 이제 한류가 등장하게 된 겁니다. 자, 지금 이 한류의 두 가지 정의는 주로 이제 그 영화나 드라마나 뭐 이제 음악 같은 것들, 음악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뭐 전반적으로 뭐 H.O.T가 베이징에서 공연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큰 인기를 얻게 되고, 이후에 2000년대 이후에는 뭐 겨울연가 외에 가을 동화 뭐 이런 것들, 풀하우스, 네, 그 다음에 뭐 주몽, 뭐 영화로는 뭐 엽기적인 그녀, 그 다음에 뭐 쉬리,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큰 그런 그 사랑을 받게 되었죠. 사랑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2010년대에 들어오면서 획기적인 사건. 네, 이제 사실 이게 되게 재밌는 게 2010년대 중반이 되면서 한류가 약간 주춤하게 돼요. 한류가 주춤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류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떤 그 드라마라든지 영화는 사실 훨씬 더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드라마라든지 뭐 가요라든지 영화 같은 것들이 좀 주춤하는 그 상황에 경제적으로는 좀 더 그 발전해서 뭐 삼성이라든지 그다음에 LG라든지 뭐 전 세계의 스마트폰과 전 세계의 가전은 삼성과 LG가 네, 다 뭐 거의 장악하고 있다라고 뭐 여러분이나 나나 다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의 그 한국의 그 역량은 널리 퍼졌는데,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한류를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 그러니까 2000년대 중반이죠. 2010년대 초반 중반, 그러니까 중반 무렵에 이제 한류가 살짝 주춤한 적이 있는데, 왜냐하면 뭔가 계속 비슷한 패턴이 등장한다라고 느낀 거예요. 뭐 케이팝 가수들도 비슷하고 예쁘게 하고 나오고 잘생기게 하고 나오고 춤추는 것도 비슷해 보이고, 또 드라마도 맨날 뭐 사랑 타령하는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고, 영화는 아직까지 훨씬 더 이제 세를 확대하지 못하고 있는, 이 영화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영화관에 가서 봐야 되잖아요. 요즘은 뭐 넷플릭스니 뭐니 이런 것이 있지만 그때만 해도 반드시 영화관에 가서 봐야 되니까 훨씬 사람이 품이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영화는 조금 더 나중에 훨씬 지금 이제 호응을 받게 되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뭐가 나오냐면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one-hit wonder였죠. 네, 뭐 그 이후에 몇 개의 곡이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one-hit wonder도 아무나 하는 것은 아니죠. 네. 살면서 지금도 뭐 조회수가 뭐 수십억 뷰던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노래의 특징적인 것, 그리고 강남스타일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 좋아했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랄까요, 아티스트적이다 라는 평가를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그런 한류에 대한 정의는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건가 생각을 해보고, 일단 한류의 의의와 평가라고 하는 그런 PPT 그 페이지를 한번 봐주도록 합시다. 이제 정말 세계 최빈국이었고, 세계 안 믿어지겠지만 세계 최빈국이에요. 끝에서 10번째 안에 드는 나라 최빈국이었고, 정말 그 식민지 지배와 그다음에 전쟁을 겪으면서 너무너무 힘들었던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우리에게 박수 쳐주다니, 우리가 이렇게 괜찮은 그런 컨텐츠들과 뭘 만들어준 게 있었어. 사실 이거는 대중예술이 갖는 큰 힘이죠. 그래서 국민적 자존심과 자국 문화의 자부심을 높여주는 계기가 됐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이제 문화산업이 갖고 있는 의미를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돈을 버는 데는 이런 방법도 있구나. 국부를 취하는데 이런 방법도 있구나. 그래서 노무현 정부는 12대 핵심 국정과제 중 하나로 문화산업 강국의 실현을 내걸었어요. 그래서 뭐 할리우드를 조성을 한다든지, 그래서 가끔 보면 여러분들 뭐 우리도 그 헐리우드 흉내내서 뭐 그 손바닥 찍고 막 그러잖아요. 명동 롯데백화점 가보면 막 뭐 이제 유명한 케이팝 스타들 막 손 이렇게 손도장 찍어 놓으면 이제 외국인들이 와서 손 넣어보고 뭐 그런 걸 아마 봤을 텐데, 그 외에 뭐 인천 송도 단지, 상암동, 지금 이제 모든 방송국들이 다 상암동에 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여의도, 정말 안 믿어지겠지만 MBC는 정동 MBC라고 해서 광화문 근처에도 있었답니다. 네, 그래서 여의도 쪽으로 갔다가 지금은 대부분 상암동 시대라고 하죠. 그다음 뭐 부산 센텀시티 등의 디지털 콘텐츠 산업, 디지털 컨텐츠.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디지털이라는 용어, 컨텐츠라는 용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이제 정부의 계획의 일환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그 한류에 대해서 안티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안 좋게 말하고 나쁘게 말해요. 정부의 책략에 의해서 만든 공장에서 찍어낸 것이다. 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산업교류재단이 주관한 이제 요 무렵이 이제 한류가 주춤하던 시기거든요. 2016년, 2017년 글로벌 한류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제 다소 그 콘텐츠 소비가 감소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이러면 안 된다. 우리가 뭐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글쎄, 이것도 우리가 나중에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 어떤 문화라고 하는 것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까지 끌어갈 수 있는가. 분명히 지원을 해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측면이에요. 억압하는 것보다는 낫죠. 억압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뭐 검열을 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낫지만, 과연 이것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얼마만큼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인가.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뭐 홍콩유, 일본유 뭐 그런 얘기는 이미 앞에서 했고, 그래서 한국 콘텐츠는 일단은 뭐 이외에 지금도 뭐 이제 한식도 있고 K-뷰티도 있고, 네, 그래서 이건 얘기했죠. 한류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할 것이냐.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나 음악과 같은 문화 콘텐츠, 물론 뭐 화장이라든지 음식이라는 것도 다 문화인데 어떻게 한류를 정의하느냐 하는 문제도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아까 조금 전에 했던 얘기, 지금 시간이 25분 단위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해서 조금 시간이 남아서 얘기를 하면, 정부의 정책적인 지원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얘기는 했잖아요. 이제 반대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방화라는 얘기를 들어봤어요? 1970년대, 80년대는 이제 그야말로 군부 독재 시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영화가 저항성을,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이 컨텐츠들이 상대적으로 여러 가지 저항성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생충이 이제 어떤 환호를 받은 것도 어떤 빈부의 차이나 이런 것들, 어떤 것을 보여줬기 때문인데, 70, 80년대는 군부 독재잖아요. 그러니까 요즘과 같은 뭐 남산의 부장들 이런 뭐 영화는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다 검열을 해요. 신문도 검열하고 공산주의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과거에 우리도 그랬어요. 뭐 공산주의보다는 <laughs> 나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았겠죠. 어쨌든 이게 독재의 그 힘인데 중요한 건 그러다 보니 영화를 찍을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 소재 빼고 뭐 사회적인 어떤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소재 빼고 뭐 전태일 열사에 대한 걸 영화를 찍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뭐 청계천에서 여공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착취를 당하는가 이런 걸 찍을 수가 없죠. 그럼 뭐 해요? 찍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사랑 얘기죠. 사랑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에로물 같은 뭐 애마 부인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약간 그런 맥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방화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선생님 세대는 한국 영화를 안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왠지 수준이 떨어진다, 나이 든 사람들은. 할리우드 영화만 좋다. 아무래도 헐리우드 영화는 이제 고퀄이었겠죠. 여러 가지 주제와 내용을 다룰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런 정부의 지원은 고사하고 주제나 내용의 검열 때문에 억압을 받다 보니까 그럼 어떨까요? 한국 영화는 발전할 수가 없죠. 드라마도 맨날 뭐 그냥 뭐 새마을운동 찬양하는 뭐 아니면 뭐 열심히 살고 뭐 어둡고 이런 것은 보여주지 않고 뭐 영화에서는 맨날 그러니까 어떤 성적인 거, 호스티스 영화 뭐 이런 것들만 보여주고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방화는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더 발전하지도 못하고 이제 좋지 않은 평가까지 받게 되는. 그래서 좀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한국 영화가 이렇게 잘 찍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시절의 이야기들이죠. 네, 일단은 2차시 수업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3차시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 반가워요.